다들 인사하시죠. 이제 한 팀으로 일할 겁니다.
만나 뵙게 되어 영광입니다. 모란일보 우영기입니다.
예, 류재혁입니다. 저 중앙지검 형사부에 있습니다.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저 예충식건 공판했던 검사입니다.
팀원이 늘었네.
북적한 건 좋은데요, 형님. 검사님은 좀 We're technically kind of criminals, you know.
예, 뭐 신경 쓰지 마세요. 예, 이미 다 excuse 됐어요.
아, 그 신경을 안 쓸 수가 없는 게요. 제가 다 그 전과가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예, 뭐 대를 위해서 손은 패스한다. 예, 그 정도 개념으로 이해하겠습니다.
앞으로 저희한테 도움을 주실 분들이에요. 그간 같은 수준의 정보를 공유했고 정보는 앞으로도 업데이트하겠습니다. 시작하죠.
우리가 상대할 조직은 적목. 이십여 년을 걸쳐 형태를 바꿔온 범죄 조직이에요. 수장으로는 회장이 있는데 신분은 감춰져 있고 연락책인 메신저, 자금 관리인인 banker, 이 두 사람만이 회장과 대면 접촉한다고 알려져 있어요.
안채웅의 치부책에도 나와 있듯이 회장은 과거부터 다단계로 자금을 굴리고 정재계와 유착관계를 맺어왔어요. 지금의 나비스 웰빙이 그렇죠.
그럼 그 인간 목표는 뭐 정치예요?
대한민국을 움직이는 거예요. 적목은 엘리트 범죄자 육성 계획이었고 다루사는 나비스의 종잣돈을 위해서. 나비스는 쇼케이스예요. 이미지 관리에도 성공했고 제휴라는 이름으로 정재계와 결탁하고 있죠.
그럼 완전 성공한 프로젝트네요, 나비스 웰빙은.
마무리가 남았어요. 나비스도 수명이 거의 다 됐거든요.
수명이요?
파산 직전이라는 거예요. 아랫돌 빼다가 윗돌 막는 폰지 사기 특성상 겉보기엔 괜찮아 보여도 실제로는 시한폭탄이나 마찬가지거든요. 저희가 적목에 있을 때 만든 다단계 사업 프로세스가 있는데 그 기준으로 현재 나비스는 마지막 단계예요.
마감.
마감?
이제 마른 행주에서 물을 짜낼 겁니다. 튀기 전에 끌어모을 수 있는 돈이란 돈은 다 끌어모으는 거죠.
그러면 뭐 마감하고 튄다는 거예요?
Yup.